장건 목록 봤냐고? 아니, 장건 목록 안 봤어. 장건 목록도 떴어? 장건 목록은 어디 있는데? 떴다고? 기본들! 27일 네트워크 점검 및 전체 서버 패치 안내. 예. 요거 테스트 패치 내역과는 다르게 서버 넘어왔을 때 다르게 혹은 더 추가가 되어서 오는 경향이 있거든. 예, 그래서 한번 패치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변했는지, AK가 지금 테섭에서 어떻게 속이고 본섭에서는 어떻게 공개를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갸스끼네요. 장건의 보물상자 아이템 목록이 사통팔달, 사천왕의 전투 티켓, 주작의 바투복장, 바투복장 추가했습니다. 바투복장을 한 턴 뺐다가 한 턴 비었다가 다시 추가를 했네요. 꼬망 청랑, 아이라바타 상하제 조서. 그 다음에 두신의 명패, 원국 명패, 기회 명패, 누에 명패, 백호속성 200, 주작속성 200, 현무속성 200, 청룡속성 200. 분정 나오고 황제반지 원래 거래불가 이거 원래 나왔죠. 그 다음에 지국천왕 신발, 광목천 전투와 장건의 보석반지로 변경됐다. 야, 재밌네. 원래 저번 시즌만 해도 장건이 이제 좀 시즌제로 약간 좀 돌아간다, 그죠? 저번 시즌에는 바토복장이 안 나왔었고 다문천왕 신발이랑 증장 신발이 나왔는데 요번 시즌에는 지국 신발이랑 광목 신발을 풀어주네. 바토복장 풀어주고, 예, 장건이 이제 살짝 약간 좀 시즌대로 약간 돌아가네요. 예, 그리고 장건의 보석 반지로 변경됐다고 합니다. 장건의 보석 반지 좀 요번에 또 추가가 되었네요. 장건의 보석 반지. 장건의 보석 반지. 어떻게 이거 장건 리메이크 됐는데 이거 장건 저기 그 오늘 해야 되나 이거? 자, 여러분들 이제 제가 그 대리장건 150개 아이디 기고 오는 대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메이크 장건, 예, 상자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아니, 대박님 캐릭터인데? 와, 이건 뭐예요? 죄송합니다. 제가 대방, 나도 대방인데 이런 건 처음이네. 이런 건 뭐야? 충차 10, 발속어 10? 신기하네. 자, 여러분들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중을 하기 위해서, 예, 모자로 썼고요. 자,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깜짝아! 씨! 사천왕 전투 티켓은 1에 나왔는데 이건 이제 시나리오죠. 아, 깜짝 놀라시네 방금. 와, 이거 봐! 존나 잘 나와! 역시.
또 나왔어! 야, 이거 뭐야? 자, 안 나오는데? 갸스끼네요. 조용. 말구님, 20억 더 진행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라고 지금 한마디 하셨거든요.
민증갓 오길 본갑습니다. 재물 오졌다 각이다 말꾸야.
이번에는 약간 좀 깔쌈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공급 몇 번 또 났어! 아, 잠깐만. 야, 야. 잘 나와? 와! 명패 또 났어. 잠깐만. 여러분들, 잠깐만. 이제부터 슬슬 신박한 거 나온다. 4천원 전투 티켓 또 나왔고, 신박한 거 나온다, 이제. 기회 명패 나왔어. 자, 여기서 이제 신박한 거. 아무거나. 다트 복장 아니면? 와! 야! 기다려봐! 자, 이 기세로 가는 거야. 아무런 직답입니다. 3개밖에 안 나와서 지금 뭐라 하시는 분 계시, 2개밖에 안 나와서 지금 뭐라 하시는 분 계시는데, 아무런 직답입니다. 마지막 하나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한 개밖에 안 나와서 뭐라 하시는 분 계시는데, 자, 지금 아예 안 남았습니다, 이제. 이거, 그렇죠. 손해죠. 예. 좆된 거죠, 뭐, 예. 갸스끼네요. 연애가 32개 났지. 이거는 대방의 입장으로서 굉장히 잘 나온 거예요. 여기, 여러분 계산 간단하게 하고, 그리고 다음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대방님 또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성청아님 신청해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이거 가격 좀 비교해보고, 예, 한 번만 하도록 할게요. 백호수상 시세 얼마죠, 여러분들? 혹시 우리 세종 서버 유저분들 계시면은, 예, 그 시세 좀 가르쳐 주십시오.
말구님 상단원들 등 떠밀림에 20억 추가 부탁드릴 수 있을련지요? 예? 상단원들이 20억을 더 까라고 하셨대요. 예, 연애를 그렇게 빨고 싶나봐요, 우리 상단원분들이.